A94 입주자 모집 공고가 지연된 이유. 아, 이거였네요. 미자분들 안녕하세요. 미세스머니입니다. A94 블럭 자연앤이편한세상, 지난 구월 십사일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뜬다는 거 우리 다들 알고 있었죠? 이제야 시작하나 했더니 그런데 안 떴습니다. 엥? 모집 공고 날만 눈 빠지게 기다렸구만. 대체 왜 입주자 모집 공고가 안 뜬 건지 그 이유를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입주자 모집 공고가 이제 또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거 꼭 알고 하셔야 하거든요. 청약시 주의할 점 한 번 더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A94 자연앤 이편한 세상은 경기주택도시공사에서 시행을 하고 대림산업 이편한 세상 브랜드를 달고 시공을 하는 후분양 아파트인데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 열여덟 개 동에 걸쳐서 총 천이백이십칠 세대 대단지로 들어오게 됩니다. 후분양 단지라 입주가 빠르죠. 사업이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시작이 돼서 이천이십사 년 내년 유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공공분양과 일반 분양 두 개 동시에 청약 진행을 합니다. 공공분양분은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로 공급이 되죠. 칠십사, 팔십사 에이, 팔십사 비, 팔십사 씨. 민영주택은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입니다. 큰 평수죠. 구십오 에이, 구십오 비, 백십오 에이, 백십오 비. 그래서 공공분양은 구백삼 세대, 대형 평수인 민간분양은 삼백이십사 세대 분양을 하게 됩니다. 입지는 동탄호수공원 도보권입니다. 동탄호수공원 라인의 마지막 분양단지가 되겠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 초중고가 있고요. 동탄호수공원 상권을 도보권에서 누릴 수 있는 좋은 입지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A94가 구월 십사일에 왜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지 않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원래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구월 십사일이었고요. 그런데 당일 국토부 자료가 오픈이 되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기본형 건축비 구월 정기 고시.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는 주택 기본형 건축비를 육 개월마다 정기적으로 고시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날짜가 아주 딱 맞아 떨어지게 이날 고시가 되었기 때문에 이거에 영향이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내용을 보면 육 개월 전보다 일 점 칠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요. 자, 개정된 고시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오일 이후 입주자 모집 승인을 신청하는 단지부터 적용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때마침 이 고시가 떨어졌기 때문에 분양가를 높이려고 하는구나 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분양가를 다시 바꿔서 높게 나올 수 있겠다 그런 예상이 됩니다. 자, 가장 중요한 모집 공고가 언제 다시 나올지는 아직 결정된 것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 봐야겠고요. 자, 이렇게 된 마당에 청약 준비를 좀 더 철저히 하는 의미로 청약 조건과 청약 시 주의할 점 한 번 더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국민주택 공공분양분 특별공급 청약 자격을 보겠습니다. 이건 공통적으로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동탄 이신도시는 수도권 내 택지개발 지구이기 때문에 당에 우선 공급을 합니다. 따라서 화성시에서 일 년 이상 계속 거주하신 분 삼십 퍼센트 우선 비율이 있고요. 경기도 육 개월 이상 계속 거주하신 분 이십 퍼센트, 또 경기도 육 개월 미만 서울, 인천 거주자분들 오십 퍼센트 공급 비율이 있습니다. 자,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인 분, 또 무주택 세대 구성원인 분, 청약통장 가입 기간은 물론이고 월 납입금 횟수를 충족하신 분, 재당첨 세대에 속하지 않으신 분, 그리고 특별 공급은 유형별로 청약 자격이 다 다르기 때문에 기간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부모 부양 각각 청약 자격을 잘 보시고 청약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공공분양 일반 공급 청약 자격입니다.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인 분, 무주택 세대 구성원인 분, 청약통장 가입기간 십이 개월 이상 되신 분, 월 납입금을 십이 회 이상 납입하신 분, 재당첨 제한에 걸리지 않으신 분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은 민영주택입니다. 일반 분양 특별 공급 청약 자격을 보겠습니다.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인 분, 무주택 세대 구성원인 분, 청약통장 가입기간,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을 충족하신 분, 일반 분양분의 특별공급은 다자녀와 노부모 부양이 있습니다. 네, 유형별로 청약 자격이 다르다 보니까요. 각각 청약 자격을 잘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네, 그 다음은 일반 분양, 일반 공급 청약 자격입니다. 네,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인 분, 그리고 여기는 무주택 세대 조건이 없습니다. 일 주택자까지 청약 신청이 가능하고요. 청약통장 가입기간 십이 개월 이상 되신 분, 예치금액 다 충족해 주신 분, 그리고 일반 공급분은 전세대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가 되기 때문에 백 퍼센트 추첨제로 당첨자를 가리게 됩니다. 경쟁률이 굉장히 치열하겠죠. 네, 그리고 각각 구십오, 백십오 타입에 맞춰서 예치금액을 입주자 모집 공고일 전까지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청약 신청 방법은요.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들어가셔서 온라인으로 특별공급 일 순위, 이 순위 다 각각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공분양, 민간분양 둘 다 넣을 수 있을까요? 네, 동시 청약은 안 됩니다. 하나만 넣으시면 되겠고요. 모델하우스 구경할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모델하우스는 운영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아쉽지만 직접 가서 내부를 볼 수 없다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 주택자 분들이 청약을 넣으실 때 기존주택 처분 의무가 있었는데 이게 없어졌죠. 그리고 중도금 대출 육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전매 제한은 삼 년으로 완화가 됐고요. 실거주 의무 요것만 아직 풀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은 동탄 호수공원 마지막 알짜배기 분양단지 A 구십사 블럭 자연앤이편한세상 입주자 모집 공고가 지연된 이유 알아봤는데요. 좀 너무했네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그래도 입주자 모집 공고 지연이 되었다고 또 분양가가 비싸게 나올 거라고 청약을 안 넣을 건 아니시죠? 동탄 호수공원의 마지막 분양 단지입니다. 동탄 호수공원도 도보권, 초중고도 도보권, 실거주하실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죠.
어쨌든 분양가상한제 적용 단지니까 시세보다 싸게 마지막 기회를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